자, 먹읍시다. 오, 반찬이 많네요. 오늘 아침에. 잘 먹겠습니다.
좀 골고루 먹어라잉.
네.
종소 수료라는 게 그냥 <clears throat> 그 행사만 하는 건가?
음, 맞다. 오늘 하얀색 티셔츠에다가 검정색 바지나 어두운 바지 입고 그랬는데.
야, 유, 유, 유치원.
음, 열밤, 열밤 자면 이제 유치원 가.
열 번?
음.
아,
어제 <clears throat> 예솔이가 아빠 이불 갖다 줘서 고마워.
음.
아유, 어제 안방 이불도 내 소리가 다 깔아놨어.
언제?
어제 밤에 말이야.
몇 시쯤?
자기 전에 그랬겠지.
자기 전에 열한 시.
열한 시에 바로 누워서 잤는데.
근데 내 소리는 이불을 다 깔아놨더라고.
파란색 휴지 줄까? 빨간색 휴지 줄까? 아무거나 주세요.
그냥 하얀색 쓸 거예요.
아무거나 주세요.
<laughs> 근데 그거 어디서 배웠어? 어디서 들었어?
네. 아무거나 주세요.
저 <clears throat> 오징어 채는 당신이 만들었어?
응, 어저께 장날에 한번 사서.
음,
엄청 맛있어요.
난.
음, 먹어봤어? 종서는 밥 안 먹냐?
음, 어떻게 왜 배가 고프지?
예병 아니야?
엄마!
응.
우리 집에는 왜 불이 안 나는 거지?
음, 불나면 어떡하라고. 큰일 나라고.
빨리 도망치면 되잖아.
방금 죽어.
우리 옛날엔 종소 아가였을 때,
응. 누나 머리카락 잘랐을 때.
가위로.
엄마 임신했을 땐가 보구나. 그치?
응, 맞아.
아직 종소 안 낳았을 때지?
아니야, 맛있어. 엄청 얘기했어.
아니야. 종소 낳기 전인가 보다.
불났나?
음, 불이 났었어. 지하 주차장에서 불이 나가지고 그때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.
음.
까만 연기가, 까만 연기가 이 아파트를 막 까맣게, 아, 온통 까맣게 만들어가지고.
나가. 음.
동서야, 불나면 안 돼. 우리 집 다 없어져.
맞아. 우린 어디에 살라고?
왜 근데 어디 살라고 진짜.
근데 불나서, 불나서 여기 새 공사했어?
응. 이 집에 있는 물건들이 하나도 없어지는데 그럼 어떡해.
응.
옷도 없고.
뭐라 그래?
우리 집에 음. 동서가 말해봐.
불이 나면.